그냥 알려준다고? 답답해? 아,
My son, read my letter.
My son. 내 편지 읽어라. 안녕 형. 손주들이 시계 세 개를 꼭 찾도록 해. 나뭇가지들을 다시 모아. 뭐야, 뭐 얻었어? 이게 이름 뭐야? 렌즈. 아, 이걸 이렇게 찾는 거구나. 오케이. 이게 뭐야? V예요? L O V E. 오케이, L O V E. 이거 이 정도는 풀지. 이렇게 시계 두 개 찾았죠, 이제? 얘가 이제 시계 차고 깼고. 오케이. 이제 이쪽 줄 하나만, 두 개만 더 하면 되는구만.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엠마 죽었죠. 아, 목 매달아서 자살했잖아. 그 망할 놈 때문에. 마리? 마리 왜 죽었죠? 이다도 죽었네? 아, 맞다. 아까 눈 뽑아서 죽었지. 이놈 때문에 다 죽었어요, 솔직히. 알버트. 얘 누구죠? 너 누구니? 로즈? 얘가 로즈인가? 시계. 뭐야? 뼈 맞추는 거야? 다리잖아, 이거. 여기 이거 있어야지, 이게. 팔 맞춰. 어깨가 없니, 아직? 어깨를 더 구해와야 되나? 오케이. 어깨 더 구해올게. 야, 네가 그 뼈를 짚고 있으면 안 되지, 멍청아. 어?
그렇죠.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와야지. 어? 이렇게. 어? 다리야? 이렇게 다리네요. 이쪽은 이쪽 다리인가 보다. 아니지. 이쪽 다리인가 보다. 무덤 파야 되는 건가? 그런가 보다. 무덤을 파서 뼈를 맞춘다라는. 야, 이 몇 명의 사람을 합한 뼈야. 뭐야 이건? 이놈 왜 안 파져? 하여튼 이놈이 문제예요. 뭐야 이거 발이야? 다리 한 짝 맞춰야 될 것 같다고? 오케이. Month, day, 달, 생년월일. 오케이. 네 생년월일. 아이, 생일 1월 5일. 하지만 외국은 뒤에서부터 하기 때문에 5월 1일이겠죠? 아니네. 얘네 둘을 합친 달이랑 얘네 둘을 합친 일수를 말하는 건가? 그러면 얘랑 이 이상한 놈이랑 합치면 돼요. 3.
3 6, 아, 30. 여기 33. 여긴 33. 아, 여기 달. 얘네 둘. 아, 얘 아니잖아, 이거. 얘 아니야. 아, 이거는 시계잖아요. 맞네. 이거잖아, 이거. 시계. 맞죠? 3. 어? 얘도 33. 뭐야? 맞네? 33이네. 얘는 10, 12, 22. 송곳? 송곳은 왜? 아, 일로와. 이 녀석아, 씨. 하여간 너무 이상한 애야, 얘도. 집변을 숨겨놨어요. 오케이. 뭐야, 살았어? 살아나는 거야? 오케이. 야, 시계가 여기 있군요. 야, 시계. 마지막입니다. 와, 세 가지의 나무가 아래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세 명이서 시작해가지고 점점 올라오다가 마지막에 많이 갈렸었죠? 많이 갈리다가 위에서 만나네. 나뭇가지가 세 개가. 오케이. 뿌리? 얘네가 다 누구냐? 레오나드가 누구고, 하여튼 얘는 엠마의 아들이고, 얘는 누구야? 아, 모르겠다. 어? 여기 거기잖아요. 처음에 나왔던 곳인데? 누군가의 아들이겠죠 뭐. 여기 아래에, 그래, 이걸 못 풀었었어요. 이걸 못 풀었었는데 이제야 갈 수 있는 거네. 얘네들 목걸이로. 뭐야 이거. 메롱. 아, 오케이. M S I A A E A. 아, 로즈가 그 아래서 나온 애를 갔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 이게 여기. 이게 여기.
뭐야, 다 풀었는데? 위에서 뭔가 해야 되나봐. 이걸 풀어야 되는데, 너희 뭐 얘기 안 하니? 잠깐만, 나무 뿌리가 아닌가? 원래 이랬나? 이게 무슨 소릴까요? S, M, I, E, A. R이 없네? R이 여기 있네. J하고 L하고 F는 뭐야? 번호. 숫자겠죠 뭐. 숫자인데. <coughs> 설마 눈알의 개수 뭐 이런 건가? 그럼 얘는 이빨이 몇 개인 줄 알고. 아, 여기 번호가 나와 있네. 이거 뭐야? 3번 왜 못 찾았어 이거? 이건 4번이고 눈이 이건 1번, 이건 4번이거든요? 일단 눈알부터 맞춰. SI야. SI. 4번, 1번. 일단 이거 두 개는 잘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M이 3. 뇌가 2번이었어요. 뇌가 2번. 뇌. A. 그 다음에 E하고 R. 눈물하고. 어? 눈물은 없었는데? R. 손?
아! 어? 아닌가? 이건 5, 3? 1이랑 3? 이게 뭐였죠? 눈물? 눈물이 3. 아니죠. 눈물이 1. 맞죠? 눈물이 1. 이 혈청이 3. 이게 3. 그럼 얘네 둘이를 바꿔보면 되죠? 계속? 아니네? 얘네가 좀 의심스럽단 말이야. F가 갑자기 왜 나오고. 혀랑 발, 골뱅이. 얘가 뭐였지? 아, 이거 다 외우고 있었어야 되네. 이 스토리 하면서 다 외웠어야 돼. 얘가 뭐고 쟤가 뭐고. 그러니까 얘는 발. 그러니까 여기 안 나온 거야. 나무로 갔다 오자고? 시계를 열어볼 수 있다고요? 어, 그러네. 시계 2시 45분. 다 2시 45분이네. 그럼 밖에다가 2시 45분. 너 왜 그래 갑자기? 야, 뭐야? 헉, 얘들 다 왜 이래? 다 떨어져 죽는.
어, 아, 열렸다. 아, 뭐야? 아, 이 맞춰야 되네, 이거. 무게를 맞춰야 돼요. 아, 음, 됐다. 됐다. 어? 하나를 가져와야 되나 보다. 여기를 열어서 가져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자, 이제 거의 다 맞춘 거잖아요. 그러면 요 번호를 맞추고 가는 거구나. 오케이. 이빨은 3번, 눈알은 1번, 눈알 1번. 오케이, 눈알 두 개 1번이었어. 오케이. 아하. 발바닥 2번. 발바닥 필요 없잖아. 어, 얘가 발바닥이니까. S, I 맞췄고, E가 눈물, A, brain. 3. 되네, 3번이야. A가 3번. M. 이빨 3번. 어? 어, M. 이빨 3번 돼 있네요? 그럼 못 맞췄어. 자, 눈알 맞췄고, 눈물 2 하고 R. 2하고 R. 아니, 2하고 R하고 혈청이랑 이건가? 4번, 2번? 눈물이 4번, R이 2번?
틀렸나 뭔가? <coughs> 나무 가면은 어? 줄기들 스토리 있는 애들 거로 맞추는 거냐 아니냐고? 저울 색깔? 시계야 금운동. 나무를 가보자는 거야? 눈알이를 했고 이빨 했고 눈물이 좀 모르겠거든요? 아, 이게 안 되네. 아, 나 미치게 하네 또 이거. 아니 대충 무슨 소린지는 알겠는데 이게 거의 다 맞췄어요. 액자에 써져 있는 숫자? 아, 여기 숫자 이거? 이거랑 저울 숫자를 더하면 6이 된다고?
아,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아이, 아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눈은 무게가 5라는 거네. 맞죠? 이 소리죠? 그러니까 이게 5네. 밑에 숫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합치면, 수평을 만들었을 때 합치면 무게가 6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무게가 1짜리인데 거기 위에다가 5를 이렇게 올리니까 얘가 이제 수평이 맞춰진 거잖아. 그러니까 무게가 5인 거야. 얘는 이빨인데 3은 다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3은 얘도 3, 얘도 3 해서 합쳐서 6이 되는 거고, 그럼 얘는 2하고 얘는 4. 맞네요, 맞네요. 그러면 뭐가 또 안 돼 있어? M 맞고 뇌 맞고, 그 다음 눈물이랑 얘네만 바꿔주면 되겠지요? Balance the substance of your past lives. 그러니까 6이 된다는 그것도 없으면서 사실은 뭐야 이거. 나무줄기가 얘들의 양분을 빨아먹는데요. roots가 이제 뿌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구만. 그래, 너희가 양분을 먹고 있어. 그럼 양분을 먹어서 넌 어떻게 된 거니? 아, 얘 먹는구나. 야, 다 먹어, 냠냠. 먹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먹일게요. 아유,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유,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아유, 이거 뭐야? 뭐야? 너 누구야? 어? 뭐예요? 지금 뭐야 이게? 하나씩 먹이니까 뭔가 다 똑같은 할아버지로 되는데?
아씨, 심오하다. 아, 화난다. 뭘까? 리버스. 와. 와, 소름 돋았어. 아, 그런 거구만. 아, 나. 아, 아, 맞아요. 다시 태어난 거. 뭐 그런 건 설명한 것 같아요. 이게 왜 근데 이렇게 표현했을까? 와, 진짜 무섭다. 근데 뭔가 이렇게 보니까. 뭐야? 어? 플러스. 이게 뭐래요? 히든 스테이지. 어? 올라가. 어? 가면맨이다. 가면맨. 알버트 왜 나왔지? 뭐야? 뭐야? 진행이 안 돼요. 근데 이거 진짜 소름 돋는 장면이긴 해요. 얘를 죽인 애가 얘거든요. 근데 얘가 지하로 내려와서 얘를 지켜보고 있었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건가 봐. 맞아? 이게 지금 보시면 제 도전 과제를 많이 달성을 못했어요, 생각보다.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건가? 얘는 그러니까 지켜보고 있었다 이건가 봐. 뭐 그런 거 설명해 주는 것 같은데. 뭐 더 클릭되는 거 안 되는 거 보니까. 그래, 야, 여기서 왜? 왜, 왜? 왜? 여기는 또 뭔가가 있나 본데. 뭘까요? 여기에도 뭔가가 있나 본데.